너무 춥다 진짜 야 온거 봐 아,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입니다 저는 지금 베이징에 도착했고 옛날부터 진짜 중국에 오고 싶었는데 이게 비자 때문에 너무 귀찮더라고 근데 이게 웬걸 제 평생에 비자 없이 중국을 와보네요 짧은 시간이지만 한 2박 3일 동안 베이징 좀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재밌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대신해. 오 좋다. 이런 호스텔 구조는 처음인데. 아. 근데 약간 냄새. j 이 p 이 n e s e s 를 한번 먹으려고하는데 어디가 맛있는지 모르겠어서 직원분들한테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 r e s t a u r a Yeah. Or just simple, simple. Noodle or 이 oh, 여기. 아, 직원분스토랑에유니폼에 미슐랭 또 올드 베이징이라는데 기대되는데? 이게 혼자 오면 같이 그냥 합석을 하나 봐요. 아, 됐다. c s 아, 둘이 좀... 안자기 둘이 좋주셔가지고 진짜 기호에 맞게 넣어서 먹는 것 같아. 그래도 좀 고색이 갖춰졌어. 짜장면이네, 짜장면. 본토스타일 짜장면. 나쁘지 않은데? 음~~ 겁나 맛있다. 오랜만에 맛보는 고향의 맛이에요. 차 엄청 많은데? 저육도 여기서. 차를 먹고 나가줘야지. 잘 먹었습니다. 아, 맞다. 성공적인데? 첫끼가 맛도 맛인데 같이 앉으신 분들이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되게 고맙네. 아, 장난 아니네 진짜. 중국풍 게임 할때 최종 보스 깨러 약간 여기 갈것 같아. 그 쿵푸 팬더 2에서 약간 이런 데철 들어가지 않나? 봐? 악당 잡으러. 네. 와, 네. 어. 진짜. 네 오늘은 말리장성 한번가볼려고 합니다 2시간 47분 걸리네 지금 가면 <laughs> 존나 멀다 진짜 <laughs> 2시간 47분이면 부산도 가겠네 KTX 타면 아니 어떻게 한국에서 중국 오는 시간보다 오래 걸려? 미치겠네 진짜 이게 날씨가 좀 따뜻하면 상관없는데 너무 추우니까 오늘 진짜 개고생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 아니 이게 제가 지금 버스 카드 등록을 안 해놔가지고 이게 알리페이에서 등록을 안 해놨어요. 어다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옛날에 그처럼구입수없아 네, 네. 어떻게 몰라? 아저씨 카드가 없어서 그런데 그냥 타도 될까요? 는데어 아, 타게리스. The next stop 어. 여기 뭐뭐거 있는 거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 이사. 어, 이거 두개인개가개 양가, 양 이거가 주도방. 아, 주도방에 이거 사실那个 상부유채방. 아, 상마. 아, 상회동서방. 아, 저기. 네. 또 셔츠인? 쎄쎄. 오늘 도착하기 전까지 완전 생으로 굶을 줄 알았는데, 아. 어. 웬걸? 음. 야채만 준걸어 어, 너무 맛있다. 그고 보니까. 두 개의 오이 아니면 되게 싸네. 맞다. 초록색. 上马城东。车辆起步，请扶稳坐好。刚上车的乘客，请往里走。各位乘客，环游北大街。哎呦！你好，是去长城吗？哎。h e No, can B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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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us. Yeah, yeah, You look back. What about oh. Go to the Great one? Yes, yeah. You look bus. Uh -huh. Bus one day only two times. Mm hmm. You go, you go, you go. Yeah. This bus next time 11 p.m. Yeah, 11 o'clock. One hour. Long time. From here, I take you to the Great one ticket office. One day. only you, 100 yuan. To the ticket office. Uh -huh. Very cheap because from here I take you to the Great Wall ticket office. The parking fee 20 yuan I need to pay. And this way from here to the Great Wall about 30 minutes long way only 100 yuan no dollar. The Great Wall only 4 pm close. If you're waiting bus, you don't have time to climb the wall. <coughs> you're waiting bus, nothing. One hour very cold. <coughs> You go? Yes. Eleven o'clock. One hour. And then the bus. Many many people. You need standing to the wall. Only hundred yuan. It's very cheap. Ninety yuan. Okay. Ninety. Okay. Ninety. Okay. Ah, but you can. So stressful. That's it. Ah, can go 시간 티니다르냐 추운데. Sir, you speak English really well, really fluent. Because my dog was there. Later to the Great Wall, you need to buy three ticket. For so one is a shuttle bus, and entrance, and a cable car. So I'm shuttle bus driver. Ah, <laughs> 아무 계획도 없이 오니까 이 버스 시간도 모르네 Sir, do you work every day? Like today no, is Sunday. What, what? 3 weeks i have one day for rest. one day 시내시내. 어, 하고 그냥 버스 타 원래. 이게 너무 추운데 기사님이 이렇게 하시니까 어, 버전에 좀 그러더라고. <laughs> 너는 또 <왜> 이렇게 슬프니. <laughs> so now we need buy ticket first. <laughs> I How much is it? If you are a student, we'll 180. 180 No student, 200 so, oh, Wait a Is this ticket office yeah. official? Yes, of course Everybody here or or It looks different I what I saw uh, in internet You can look, everybody here by ticket mm. Yes. 티켓 가격이라 이런 거 하나도 안 알아보고 와가지고 당연히 저는 그 오피셜 거기서 살줄 알고 안 알아보고 왔는데 여기야 샤돌바를 꺼내면 캐퍼카를 보내줄 수 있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루 보내세요 고마워요 아난 모르겠다 저렇게 인상이 좋으셔가지고 사람을 홀리시네 미치겠네 일단 뭐 제대로 왔으니까 재밌게 구경하러 가죠 와여구나 <laughs> 이거 맞아? 오케이 오케이 잘온것 Of the bus, please do not rush to cross the r o a 와, 설악산 보았 설악산. 엄청 높은 줄 알고 설악산만큼 높은 줄 알았는데 또 그건 아니네 아, 어, 그렇게 높지가 않아. 사람아 응. 줘. 어. 아유. 와.. 헉! <목소리> <목소리> <씨>, 경치 말 안된다 <말한단다. 웃음> 직접 보니까 너무 다른데 느낌이? <laughs> 와자취하다 <laughs> 진짜 멋있다 <laughs> 너무 좋은데? 걷기? <도끼? 웃음> 저기 아, 와 경사 미쳤니? 와, 진짜 와마무시하다 진짜 내가 너무 좋아하는 분위기다. 꼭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중국에 대해 좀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이거는 진짜 약간 달라 레벨이. <laughs> 저 언제 올라가지? 아, 조금 계단이 진짜 천국의 계단인데? 아, 아, 경사. 오, 작은 상점도 있네요. 아, 정말, 쉬었다. 아, 아, 스 아, 아, <laughs> 아, 아, 이게 뭐야 무슨 수련하는 것도 아니고, 씨. 아, 아, 미치겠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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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도 아, 아, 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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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진 아, 아, 거기다, 아, 아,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왔다 1 0 경사가 말이 안돼 여기. 최종 보스 최종 보스 기 올라 왔다니까요. 스케일 <laughs> <laughs> 스케일. 이걸 어떻게 지었냐? 그냥 올라오는 것만 해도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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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 가이드를 따라가야겠다. <laughs> 야 근데 애기들은 진짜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아 이거 진짜 애기들 무섭겠다 아니 사가시다 앉아야돼 앉아서 하나씩 가야돼 개구리 한발잡 엉덩이 안고 감사합니다 가머니 <laughs> 이제 케이블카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재밌었다. 갈땐 버스 타고 가야죠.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니 어느 정도 만리장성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왔는데도 그 기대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웅장하고 실제로 보니까 책에서 보는 거랑 느낌이 또 다르더라고요. 나중에 베이징 한번 올일 있으시면 꼭 당일치기로 다녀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리장성 여행기는 여기까지. 끝! 버거 타겠습니다 아 어, 지금 1시간 후에 일는데 버스가 안와가지고 택시 그냥 불렀습니다 근데 충격적인게 뭔지 알아? 아까 그 버스 정자까지 25위 아니면 가요 25위 아니나 민호 민호 안녕하세요 아안 되나? 아 안. 이 25일 아니면 가는 거야 아 오늘 타서 이다 너무 추워서 못 기다리겠어 지금 한 시간 넘게 기다리니까 신발이 너무 얇은 글씨더니안 아, 되겠다 아스가 끝난 건지 올 생각을 해 가서 맛있는 거 먹겠다